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전해드립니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 행성이 지금 끔찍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계획은 일꾼들을 동원해 제논 수정을 채취하고 환경 안정화 장치를 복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더 있어야겠습니다.
방금 진동은 뭘까요? 무려 4,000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제 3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용암이 빠져나가면서 수정을 남긴 것 같군요. 버리디아를 위해 일꾼들이 어서 빨리 수정을 채취해 오기를 기원해 봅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멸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단하군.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돌아왔다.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써. 대, 말. 답이 필요해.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봐라. 여기까지 왔군. 말해. 대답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 똑같이 맞이해줘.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말해. 자원이 고갈될 난 군단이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새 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동맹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같이 지켜보시죠.
어서 말해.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25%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해. 답이 필요해. 여기까지 왔군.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는 군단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계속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난 군단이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기까지 왔군. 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어서 말해. 말해.
에너지가 부족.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모양이군요.
우리에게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기까지 왔군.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우리 무리가 진화를 변이 완료.
사령관의 병력이 용암 위를 비행하는 것 같습니다. 용암 불길이 치솟는 상황에서 너무 무모한 행동 같은데요. <clears throat> 저 친구들 용암 분출에 대해 알고 있는 거 맞지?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말해.
기지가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말해봐라.
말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
일벌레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우리 저그가 변이했습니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지? 빨리 말해. 여왕이 듣고 어서 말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적을 기절. 죽여. 대담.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환경 안정화 장치가 50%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병력들이 아주 큰일을 해냈군요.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용암용이 오늘 자치령 동맹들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군요. 과연 진짜 불을 내뿜는 괴물은 누구였을까요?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난 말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이제 빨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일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여왕 하고 싶은 뭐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에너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기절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해라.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이제 그 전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변 대기가 더 있어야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기까지 뭐지? 빨리 말해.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우리 병력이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대군주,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여왕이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적의 내 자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말해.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은폐된 방지기가 필요하다.
그러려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필요합니다.
뭐지? 빨리 말해. 우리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편이했습니다.
어서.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25% 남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더 필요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답이 필요해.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답이 필요해. 자원을 고갈시킬 시간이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말해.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동맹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해봐라. 어서 말해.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아군을 보호한다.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